자, 일단 제가 오늘 제가 보여드릴 모습은 바로 이겁니다.
당신 어떻게 알았지? 박스 가면 같은 거 끼고 하는 건가? 당연히 맞다. 저런 건 또 어디서 구하셨어? 해외 직구했습니다. 무려 칠만 삼천 원. 인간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 방 안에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저의 친구들입니다. 인사하십시오.
꺼내서 포트리스 꺼내면 다 묘지 가는 거죠?
어... 내 소중한 친구들을 묘지로 보내겠다고 지직거려서 뭐라는지 안 들림. 그렇다면 조금 더 가까이 입을 대야겠구만. 기계음을 끄실 수 있냐고요? 이런. 아, 왜 컨셉 목소리 하려고 했는데 왜 왜 왜? 아, 이러면은 내 목소리가 들리잖아. 아, 내가 양보할 수 있는 최선은 여기까지.
가면이 아니라 이게 쌩얼이십니다.
자, 그러면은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딴 기계를 굴려볼까요? 근데 지금 내가 겁나 힘들어요. 안쪽이 습기로 가득 찬 것뿐만 아니라 미친듯이 지금 덥습니다. 안쪽이 너무 더워요. 와, 근데 이거 리포메이션 막히면 끝인데? 더 이상 할 게 없는데? 이러면은 괜찮지. 풀렸지. 보마성이 없는 건 아쉬운데
Electronic.
메탈 크러쉬 발동해가지고 이미 이거 브루탈 도즈 있으니까 나쁘지 않고. 일단 트렌처 여기 요시 있으면은 이거는 그냥 오케이, 노드롤로 갑시다. 그리고 소환 네 번째고 여기서 띵동 가져옵시다. 이번에는 필드를 그냥 강하게 가져갈 거예요. 필드 그냥 강하게. 리바스톰이랑 돌아세우면은 웬만해서 이거 안 뚫리거든요. 아씨, 니비로 있네. 아이, 조졌네 이거.
조졌네 이거.
그래도 스탯은 괜찮겠지. <gasps> 승리. 야, 이게 보마성이 나와버리네 이게.
Nope.
서치! 효과 서치 맞다. 진짜 효과 썼어 이거. 아니, 시작을 메탈 크러쉬로 했더니 앞이 안 보여가지고 앞이 안 보여가지고 지금 상황이 어땠는지 기억도 안 나. 사실 저 지금 굉장히 지금 극한 듀얼 하고 있거든요. 극한 듀얼. 어. 박스 가져오고 수원까지 되겠네. 일단 필드 개쓰레기가 돼버렸는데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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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드 복구할 수 있어. 자, 여기서 자, 보마성으로 스크래퍼 버리고 제가 아까 필드에 이미 십 레벨 두 채를 만들어 놨었죠. 그럼 이 십 레벨을 다시 소생시키면 돼. 다시 소생시키고 묘지로 묻을 카드는 없어. 묘지로 묻을 만한 카드 따위 존재하지 않아. 이런 식으로 다시 필드 복구시킨다. 이 정도로 짠 기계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. 휴먼.
그리고 블링라이너 미리 사출해가지고 순환도 마련해주고, 음, 이 정도는 멈추지 않아. 턴 엔드.
끝이다.
블링라이너로 턴 가져옵시다. 턴 킬만 안 당하면 돼. 턴 킬만 안 당하면 돼. 그리고 아까 슈페리어 도라로 이거를 사출을 안 한 이유는 혹시라도 피셔테리아 같은 걸까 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그건 아니에요. 상대는 이빌 트윈인데 이빌 트윈 하급 몬스터 일수하면은 거기다 그냥 컷하면 끝나죠 이거. 그렇지. 아니 이게 왜 있지? 어... 아니 이 자식 봐라. 왜 계속 쟤를 남겨둘까? 왜 계속 니비루를 계속 남겨둘까?
몰라요.
이걸로 기간틱, 오케이. 이거 그냥 당해줍시다. 이거 당해주고요. 이대로 너는 앞으로 이 링크밖에 소환 못한다. 자, 거기서 오라. 이러면 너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. 아이, 그 제트가 한 장인데 그걸 잡았을 리가 없습니다. 그럴 리가 없어. 제트가 재단인데 난 더 이상 할 게 없다. 이렇게 되면은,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이의 저주에 걸리기 때문에 아제우스도 못 나옵니다. 일부러 이거 무효 안 했어요. 이거를 전개를 이어가겠다. 일단은 키스킬이 있으니까, 네, 키스킬로 이어지죠. 그렇죠. 그 다음에 리일라 꺼내오고, 네, 선이 못 나오고 일 드로우. 리일라를 없애고 키스킬을 남겨야 되는데 손패도 없어. 이거 손패 한 장 들고 있음으로써 상대한테 계속 티베깅이 아니라 그 뭐라 해야지? bluffing의 여지를 줘야 되는데 이미 손패가 없다는 거를 공표해버렸고 남은 거는 파괴효과 한 번. 오케이. 죽여주마. 아니 이 자식이 내 고열을 빨아먹다니. 아니, 고열이 아니라 기름을 빨아먹다니. 괜찮아, 죽일 수 있어. 그리고 기어 프레이머는 카네 가져옵니다. 자, 카네 버리고요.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서 강경책을 펼칠 수밖에 없구만. 네, 이거 키스킬 체인이에요. 아, 저 빨리 좀 해볼래? 너무 덥거든? 오케이.
날 막을 순 없다.
여기서 이 녀석 효과에, 아니지, 잠깐만. 음, 넘어가줘. 넘어가주고, 자, 나가야겠지? 죽여주마.
이제 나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. 그대로 밀어주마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나오는, 아, 아직 이거야?
예, 발사!
이번 정류소는.
띵동. 자, 저승의 열차예요. 오케이, 이번에도 나쁘지 않아.
어쩌르라라.
이 자식이 이거 덱이 육십 장이어가지고, 그렇지. 어, 이러면 지명자 같은 거 잘 못 잡지. 바로 멈춰버리기. 아이씨, 뭐야 저게. 근데 귀중한 하이드란트를 제외해버렸네. 다시 빌드 화염속성 몬스터 조절기가 특수할 수 있다. 아이고. 오크, 일단 부활하고. 음, 엑셀 간 다음에 할 게 뭐가 있지? 아, 내 우라를 가져가는구나. 아,
금방 가요.
여기서 니비로. 구 위까지는 허락 못한다.
끝이다.
일단 헤비포워드부터.
신속히 이동해.
아니야, 그래도 이거는 불탈도저 먼저 가져와야 돼. 불탈도저 가져오고, 오케이, 벨러도 없어. 쓰지마. 해 로드로, 로드로 있으니까 로드로 나가고요. 이걸로 가져올 거는 머신하즈 포트리스. 머신하즈 포트리스로 루인포스 버리면서 특수하고, 묘지에 오 레벨과 오 레벨과 이 레벨 있으니까 이 녀석들 싹 다 제외하고 그대로 배틀. 이거는 상대 새끼 너무 욕심이구만. 감히 죄보를 쓰는데 육십 장을 써?